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사이버러스 중계장 대기 중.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어그 시간 배치한다. 그대의 뜻이 확실.
이동합니다.
그대의 뜻대로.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아다갈라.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누구도 날 에누타로 아몬. 영예 나를 이끌이라. 명령. 아이어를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망설임이 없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엔타로한 적은 나의 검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이스아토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수송선 이동 중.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신속하게 날아오른다. 이스아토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무슨 부탁인지 영이 나를 이끌어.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라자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날 방해 못한다.
난 죽지 않는다.
영이 나를 이끌이라. 나의 것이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영이 나를 이끌이라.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명령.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해 못한다. 나는 중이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신속하게. 명령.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영이 나를 이끌이라.
눈을 떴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나는 아르타니스. 듣고 있어. 아하. 신관.
난 죽지 않는다.
이스라토. 그대의 그 완료. 다가가라.
나는 이해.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엔타로
아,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혐오하기 나의 이름을 선택하겠네. 이제 이만 나오라. 대양용기 가동 완료. 신관
의식이
형제들 다시 날아오른다. 영이 나를 이끌이라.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동맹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나는 죽지 않는다.
나는 엔타어 망설임 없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내가 선두에 서겠다. 망설임 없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하늘에 이 아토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의식이 눈을 떴다.
신 듣고 있으니 말하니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진실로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실.
명령.
나는 죽지 않는다.
영이 나를 이끌이라. 대양용기 가동 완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명령.
의식이 눈을 떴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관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죽지 않는다. 의식이 눈을 떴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알고 있다.
신관 이스라토
진실. 영웅의 손계자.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최종섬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이스라토 영이 빨리 아다갈라 망설임
의식이 눈을 떴다.
엔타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나는 죽지 않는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아이를 위하여 그대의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나는 이해한다. 다라 데카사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